일본이 이순신보다 더 무서워한다는 인물. 일본인들이 조선시대 사람 중에서 가장 무서워하고 전설로까지 남은 인물이 있음. 바로 김시민 장군. 김시민은 단 3,000명의 병력으로 3만 명의 일본군을 상대해 진주성에서 대승을 거둔 장군임. 이때 일본군이 워낙 처참하게 깨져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반드시 진주성을 점령해야 한다며 보복전을 선언하고 9만 명에 가까운 병력과 당대 최고의 장수들을 전부 끌고 와서 2차 공격을 감행함. 근데 일본에서는 결국 김시민의 목을 베는데 성공했다고 믿었어. 하지만 실제로 김시민은 1차 전투에서 전사했고 일본군이 가져간 건 후임 목사의 목이었던 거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님. 일본에서는 김시민이 사실 죽지 않았고 조선군을 이끌고 일본 열도로 상륙해 일본군을 베고 다녔다는 전설이 생기면서 김시민이 일본에서 전설적인 존재로 남게 된 거야. 그리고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는 김시민을 간신히 붙잡아서 사형하는데 그 모습을 지나가던 한 사람이 보고 있을 때 김시민이 그 사람을 보고 내가 너의 아버지다 라고 말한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은 자신이 김시민의 아들이었다는 걸 깨닫고 날아다니는 두꺼비 요괴를 타고 온갖 요괴들을 이끌며 아버지의 복수를 한다는 전설이 생겨난 거지. 그 아들이 바로 지라이야. 나루토에 나오는 지라이야의 모티브임.